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바나나 스토리.
<laughs> 그래.
아, 좋은 아침이에요.
반, 바나나 스트레이트.
어.
엄마, 저번에 좋은 아침이에요 안 하고 왜 스타트로 했어?
음. 그랬어?
어.
음. 그러면은 아인이랑 이솔이 해볼까? 오늘은?
저의 저의
시작!
좋은 아침이에요.
저는 지금요.
어, 콧구멍 같아.
<laughs>
음.
유대와 사마리아에서의 증거. 사울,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로 변화됨. 이 사울. 사울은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님, 어, 사울, 사울.
사울 알고 있어, 사울. 사울 넘어진다.
<laughs> 사울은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체포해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고 했어. 그는 대제사장의 공분을 받아쥐고 길을 나섰어. 음, 사울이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 거야. 사울은 땅에 쓰러졌어. 그때 음성이 들렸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이 물었어. 주님, 누구십니까? 그러자 또다시 음성이 들렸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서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단다. 그래서 같이 가던 사람들이 그를 다메섹으로 데리고 들어갔어. 그런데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예수님의 제자가 살고 있었어. 그는 사울을 찾아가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는 가서 사울을 만났어. 그가 사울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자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어. 그리고 사울은 다시 보게 되었지. 사울은 일어나서 세례를 받은 후 음식을 먹고 힘을 얻었어. 그리고 며칠 동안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어.
그릇이 여기에 들어갔어.
<laughs> 보여? 그 후에 사울은 곧 여러 회당을 다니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전하기 시작했단다. 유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왔다가 오히려 예수를 전하는 사울을 보고 당황해 그를 죽이려고 했어.
<laughs> 돼지 있어, 웃겨.
<laughs>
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렸지, 바나바 할아버지가?
그래. 이 그림은 정혜주 작가님이 그리신 거야.
와, 엄청 잘 그려.
음, 너무 멋지다, 그림이. 그치?
이야기 성경. 예.
갑자기 이야기 성경.
베드로, 이방인에 대한 편견이 깨짐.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로마 사람이 있었어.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어.
귤 먹을게요.
음, 그의 환상 중에 천사가 나타나 말했어.
예.
욥바로 사람을 보내 가죽 가공업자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데려오너라. 고넬료는 천사의 말대로 했어. 그런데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할 무렵 베드로 역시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았어. 환상 중에 부정한 여러 종류의 짐승들이 하늘에서 내려왔고,
저기, 저기, 아, 큰 코끼리 있어. 작은 코끼리도 있어.
어, 맞아. 어, 여러 종류의 짐승들이 하늘에서 내려왔고, 그때 음성이 들렸어.
언니 코끼리도 있어.
베드로야, 음,
엄마 코끼리도 있어.
음, 베드로야, 어서 이것들을 잡아먹어라. 베드로가 대답했어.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속되고 부정한 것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자 다시 음성이 들려왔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맞아.
동물들 많아, 동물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더럽다고 하지 말아라. 베드로는 똑같은 내용의 환상을 세 번이나 보았어.
미소리 이야기도 있어.
베드로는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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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솔 이야기 성경은 어, 계속, 어, 어, 이솔 이야기 성경은 로, 로건이 오빠가 가져갔어.
노곤이 오빠가 가져가.
<laughs> 맞아. 오빠가 잘 보고 있을 거야, 그치?
응.
음. 베드로는 이 환상이 무슨 뜻인지 몰라 어리둥절했어.
로건이 오빠 보고 싶은데.
<laughs> 그래, 이제 곧 보자.
어, 근데, 어, 근데 여기에 손 있어, 손.
음, 음, 그러네. 그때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했어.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 그들은 내가 보낸 사람이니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거라.
뱀, 뱀은, 뱀 더러워.
음. 왜?
몰라, 무서워, 뱀.
그래?
음. 엄마 뱀 좋아?
아니?
아니, 싫어.
이들도 싫어.
근,
블리피는 진짜 멤버어.
어, 그래. 근데 뱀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 이솔아.
맞아.
음.
이튿날 아침 베드로는 그들을 따라갔어.
빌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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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리피.
베드로는 그곳에서 로마 사람인 고넬료와 그의 친척들 그리고 가까운 친구들을 만났단다. 베드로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이야기해 주었어.
아, 여기가 너무 불편해.
그리고 왜? 계속 읽을게. 그리고 예수님이 만민의 구주이심을 설명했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전할 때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이 내려오셨어. 그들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단다. 이 사건을 통해 베드로는 이방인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았어. 유대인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베드로의 편견이 깨진 거지.
네.
주님은 환상을 통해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신 거란다.
예.
메모 읽어볼게. 평생 기억해야 해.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복음 전도를 통해 계속 확장되고 있단다. 복음은 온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란다. 오늘 이야기 끝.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